려려, 피부, 부, 사로잡을 로, 빌허, 고처, 부르짖을 호, 연극극, 심할극, 사나, 사나울 학, 해학, 학. 예, 됐습니다. 어, 이건 배웠네요. 옛날에 이 사람이 조개패, 월급을 받은 사람이래요. 관청 안에서 일하는 사람은 아마 그때 월급을 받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관원 원, 구성원 원 한번 했었죠, 이거요. 예, 했습니다. 자, 이 관원들이 모여 있어요. 이게 애운담입니다. 이렇게 애워쌌습니다. 아마 둥그렇게 애워쌌나 봐요. 둥글원자입니다. 둥글원. 그 다음에 돈이란 뜻도 있어요. 돈, 원, 돈입니다. 몇 원 할 때 원. 자, 이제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아이엠에프가 돼갖고서 구조조정합니다. 내 손으로 우리 구성원을 할 수 없어. 너 이제 명예퇴직해야 돼 하고 이렇게 내보내는 겁니다. 예, 이게 덜 손자입니다. 덜어내는 것. 덜어낼 손. 손에 아주 손자였습니다. 덜 손. 자, 세 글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성원, 원, 둥글, 원, 덜, 손. 손자입니다. 예, 그 다음. 자, 그 다음. 자, 요 글자 보겠습니다. 요게 고기네요. 고기 덩어리. 자, 요거는 또 우자 이렇게 하면 돼요. 오른손 우자입니다. 오른손에 고기를 딱 들고 있는 겁니다. 누구 앞에서? 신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제사제. 자, 신 앞에서 오른손으로 고기를 딱 들고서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제사제. 그래서 다 제사, 제사, 제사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제사를 지내는 언덕, 땅인가 봐요. 예, 옛날엔 제사를 지내고 나면은 여러 사람이 모여서 거기서 교제도 하고 만나고 막 그래요. 이게 바로 교제 제자입니다. 교제제. 그 다음, 자, 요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 제자. 제사 지내는 집이에요. 자, 제사를 지낼 때 뭐 전기줄이 막 있다든지 막 이러면 야, 이거 치워라! 그러고 뭐 청소하고 막 그래요. 집안에 더러운 데 있나 없나 하고 제사 지낼 때 집을 살펴봅니다. 살필 찰. 어, 어디가 아프세요? 청진기 대면서 하는 걸 뭐라고 합니까? 진찰.
자, 딱 살필 찰자 요거. 어, 집안을 살펴봤는데 창틀에 먼지가 쌓였어. 아이고, 야, 손으로 먼지를 막 이렇게 닦아서 없애라 하고 문지를 찰자입니다. 손으로 살피면서 문질러 이렇게 문지를 찰. 이렇게 가다가 벽에 손이 벽에 쫙 문질러서 어, 피나. 무슨 상? 찰과상 할 때 찰자 이거. 문지를 찰. 찰과상. 마찰 할 때 찰자. 자, 네 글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제, 교제제, 살필찰, 문지를 찰. 그래서 제, 제, 찰, 찰. 예, 요거. 장소가 있고요. 병부절, 벼슬아치가 있나 봐요. 자, 이제 글쎄 뭐 이렇게 점 같은 거 치면 안 되겠지만 이 병부절, 이 벼슬아치가 야, 요번 인수위 좀 이따 정부 조각할 때 나 장관으로 갈까 안 갈까 이렇게 점을 쳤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 이 사람이 점을 쳤나 봐요. 그러니까 애군이 껴서 나가면 안 돼! 그래서 요 어떤 장소에 이 벼슬아치가 쭈그리고 앉아 있습니다. 이게 액운 할 때 액자입니다. 재앙 액자예요. 재앙이 있다고 그러니까는 이 벼슬아치가 자기 집안에 쭈그리고 앉아서 나오지도 않습니다. 재앙액. 자, 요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뿔각자, 다투다라고 그랬죠? 다투다. 자, 이렇게 재앙액, 재앙이 꼈다고 그랬어요. 옆에서 막 누가 다투고 있어요. 여기 가면은 예, 위험에 처하게 되는, 되는 겁니다. 위험, 위, 위태로운 위. 양치기 소년이 있어요. 양치기 소년은 위험, 위자. 늑대다! 라고 소리쳤어요. 그건 진짜가 아니죠. 이건 속이는 거죠. 속이다라는 뜻이고요. 발음은 괴, 속일 괴, 궤변 할 때 괴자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무슨 음자입니까? 열십자 빼면은 소리, 음. 소리를 열십자 많이 모아놓으니까 그게 문장입니다. 이게, 이게 문장장자입니다. 소리음 열십자. 소리를 많이 모아놓으면 그냥 문장이래요. 문장장. 자, 여기 땅이 있네요. 땅, 언덕. 이 땅에 이게 무슨 관악산 이런 땅에 문장이 적혀 있어요. 문장장. 출입 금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산에 가지 말라는 거죠. 막을 장. 장애, 장벽 할 때 장자, 막을 장. 서울시에서 문장장 한 종이에 문장이 쫙 적혀 있는 걸 받았어요. 위 사람은 품행이 방정맞아 쫙 하면서 딱 받습니다. 거기 보면은 무늬가 쫙 있어요. 옆에 이렇게 딱 받은 게 무늬가 쫙 있습니다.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이게 빛날 창자입니다. 빛날 창. 빛날 창자인데 우리 빛날 창 태양 두 개 있는 것도 빛날 창자죠?
예, 근데 이건 빛나는, 빛이 빛나는 거고, 요거는 표창장 할 때 그 뜻입니다. 빛날 창. 표창장 할 때 창자. 자, 그럼 여기부터 재앙, 액, 시작. 재앙, 액, 위태로울 위, 속일 괴, 문장장, 막을 장, 빛날 창. 됐죠? 예, 됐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열다섯 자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나울 하, 폐하, 하, 구성원, 원, 둥글원, 덜, 손, 제사제, 교제제, 살필 찰, 문지를 찰, 재앙액, 위태로울 위, 속일 괴, 문장장, 막을 장, 빛날 창. 됐습니다. 자, 요거. 자, 요거는, 요, 요게 집이네요. 집. 그쵸? 요게 집이 있네요. 그죠? 요거, 요거는 그냥 집, 댁, 집, 택. 댁자도 되고 택자도 됩니다. 집이란 뜻이에요. 요 하나만 쓰기도 하는데, 요 하나만 쓰면은 요거랑 똑같이 써요. 요거. 요거 하나만 나올 수도 있고요. 말씀한테 나와서 부탁할 탁자도 되고요. 부탁할 탁. 손이 나와서 야, 나 좀 부탁해서 의탁할 탁자도 됩니다. 이게 의탁할 탁. 그래서 원래 손이 나오면 의탁으로 쓰는 게 좋고요. 말씀 한자 나오면 부탁으로 쓰는 게 좋고요. 집이 나오면 집택, 집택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예. 됐습니다. 요거는. 자, 요거, 요거 먼저 보세요. 요거. 자, 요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자, 이거는, 자, 나무가 하나 있으면은, 자, 이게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면은 덩굴이 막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다 쓰기 귀찮으니까는 여기까지만 딱 쓰고, 여기까지만 쓰고, 그래서 이렇게 써놓으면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돼요. 여기다가 덩굴이라고 적어놓으세요. 이거. 요게 덩굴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거 덩굴. 덩굴. 자, 이제 보세요. 덩굴이 막 있어요. 밀림에 덩굴이 있어요. 그럼 이게 뭡니까? 칠복. 다시입니다. 칼 같은 걸로 촥촥 치면서 이 풀을 싹 걷어들입니다. 거두다가 뜻이고요. 발음이 수, 거둘 수, 수확, 수지 할 때 숫자입니다. 거둘 수.
자, 요번에는
저 부탁할 탁이요.
자, 네.
그 말씀은 빼고 그 오른쪽 게 뭐예요?
예, 예, 요거, 요 글자만 나와도 부탁할 탁자도 되고, 의탁할 탁자도 돼요. 다 써요. 요 글자만.
한 개, 그,
예, 요, 요 글자만 갖고도 부탁할 탁, 의탁할 탁자 써요. 예. 그 다음, 실이 있습니다. 실. 덩굴이 있습니다. 실과 덩굴이 막 엉켜져 있어요. 예, 이게 얽힐 규. 얽혀 있는 것, 얽힐 규. 데모할 때 물러가라 물러가서 막 열어서 막 얽혀져 있는 것. 노사 분 규 할 때 규자. 얽힐 규. 자, 내가 정글에 갔는데 덩굴에 빠졌어요. 뭐 나오질 못하겠어. 그럼 소, 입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소리쳐야 되겠죠. 사람 살려! 하고 이렇게, 예, 부르짖을 규. 절규 할 때 규자. 절규. 부르짖을 규. 자, 읽어보겠습니다. 여기부터 시작. 집, 댁, 집, 택, 부탁할 탁, 의탁할 탁. 요거 하나 나와도 두 가지 의미 다 있습니다. 그 다음 요거 시작. 거둘 수, 얽힐 규, 부르짖을 규. 됐습니다. 그 다음, 자, 요 글자가 반복되네, 요 글자. 원래 요 글자가 뭐냐면은 쌀포자네요. 그쵸? 그 다음에 점이네요, 점. 아마 작은 것을 쌓아놨나 봐요. 그래서 요, 요 글자가 작은 그릇 작자입니다. 작. 요 글자만 작은 그릇 작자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마 소주 같은 거는 맥주처럼 큰 데다 벌컥벌컥 마시지 않죠? 조그만 소주잔에다 마셔요. 요게 술 따를 작자예요. 술 따를 작. 술을 요 작은 그릇 작자에다가 조금 따라, 양주 같은 건 조금 따라서 마시고 이렇게 합니다. 예, 술 따를 작. 뭐 대작 그럼 두 사람이 이렇게 마시는 것. 뭐 첨작, 참작 하면은 술을 마셔서 남았는데 더 따라주는 거 이렇게 합니다. 첨작. 뭐 이건 쉽네요. 무슨 적? 어조사적, 과녁적자도 돼요. 하얀 천을 싸요. 딱 싸놓고 점을 찍어놓고서 멀리서 촥 화살 펴 맞추는 겁니다. 과녁적, 어조사적. 자, 자 여기부터 이제 자, 요거는 뭐냐면요. 실로 작은 그릇처럼 매듭을 짝 만들었대요. 자, 너랑 나랑 오늘부터 한자 공부 두 시간씩 하기로 약속해 하고 새끼손가락 딱 이렇게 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언약 할 때 약자입니다. 언약, 약.
요건 실사자고요. 요건 작은 그릇 작자입니다. 마치 작은 그릇처럼 두 실을 딱 묶는 거, 손가락 묶는 거, 이게 언약한 겁니다. 언약, 약, 약속할 때 약자입니다. 자, 불이 있고요. 작은 그릇이 있어요. 아마 작은 그릇을 이 불에다 활활 태우나 봐요. 불사를 작. 태양이 작열하다 할 때 작자였습니다. 작열. 뜨겁게 막 내리쬐는 거. 자, 그 다음에 요건 아마 풀이, 풀 이름인가 봐요. 작약꽃 할 때 작자입니다. 작약, 작자입니다. 이거는. 요 작자가 나와서 발음이 작약이랑 꽃이 있거든요. 작약할 때 작자입니다. 자, 여기 다섯 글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언약, 약, 불사를 작, 작약, 작, 술따를 작, 어조사, 적. 예, 됐습니다. 어, 이건 뭐 다 배운 것들이네. 자, 보겠습니다. 그릇명자 들어가는 것. 화분에 뿌리가 가득 찼어요. 그럼 이거를 나눠줘야 되겠죠? 시작. 화분, 분. 그릇에 물을 두루룩 더합니다. 더할 이. 아까 배웠네요. 여기에 삼수변 나오면 뭐라고요? 넘칠 일. 네. 자, 요건 재밌는 글자입니다. 자, 요게 물이고요. 아마 침을 질질 흘리나 봐요. 침. 요게 하품음자입니다. 하품하면서 입을 쫙 벌리고 그릇을 딱 내밀어요. 그릇 내밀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뭐 칼 하나 더 들으면 좋겠는데 칼은 없고 돈다바! 이런 놈입니다. 도둑, 도. 입을 크게 벌리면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그릇에다가 돈다바 하는 거. 도둑, 도. 그래서 이 삼수변 와도 되고요. 이수변 와도 괜찮습니다. 점 두 개. 자, 시작. 피혈. 그릇에다가 피 한 방울 똑 떨어뜨리는 겁니다. 스스로 자. 너무 쉽네, 오늘. 예. 자, 계속. 스스로 자가 어디까지면 여기까지입니다. 스스로 자. 보겠습니다. 자, 스스로 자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뭐냐면은 밭전자고 요게 스물 입, 스물, 이십입니다. 밭 스무 개. 자, 요 글자만 뭐냐면은 줄비자입니다. 주다라는 뜻입니다. 주다. 아마 고을 사또한테 잘 보이려고 밭 스무 개를 이렇게 받치는 겁니다. 요 글자만 줄비자입니다. 주다. 자, 이제 잠을 잘 때 입을 응? 다물고 코로.